사람한테.
해리한테 상처를 주니가 혹시 아주머니와 비슷한 모습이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에 전혀 다른 사람이 접근해 손을 내밀어 보는데
해리야, 해리야. 어, 괜찮아. 무서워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물러설 데도 없으면서 몸을 뒤로 잔뜩 빼곤 최대한 멀리 떨어지려 애쓰는 녀석.
무서워하지 말고.
아예 고개까지 돌려 시선을 피해버린다.
이리 오세요.
혹시 아이에겐 마음을 열까 싶은데 하지만 끝내 그 누구에게도 마음을 열지 않았다. 깊은 마음의 병을 낫게 할 방법은 없는 건지
안녕. 반가워.
긴장이라도 좀 풀어주려 해보지만 손대기도 전부터 무서워한다. 최대한 조심스럽게 기초 건강 상태만이라도 체크해보기로 했는데
천천히 한 번만 할게요. 살짝만.
하지만 그마저도 쉽지 않다.
미안, 미안. 괜찮아. 미안. 무서운 거 아니야.
바짝 얼어붙어버린 녀석.
심장도 난리가 났어요. 내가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심장은 지금 무서워서
어.
무서워서 심장이 막 심박수가 너무 빨라졌어요. 굉장히 빨라요. 음. 똑바로 쳐다보지도 못하겠고 싫다고 도망도 못 가겠고 그냥 그냥 무서움을 참고만 있는 겁니다.
검사 결과 다행히 건강에 이상은 없었다. 이제 남은 것은 녀석을 자신만의 세상에서 한 발짝 끌어내주는 일.
이 까만 이 집이 너무 얘한테 단단해요. 이 집이라는 벽이 지금 얘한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긴 하, 주기도 하지만 그 반대급부로 외부와의 차단을 더 강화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집은 일단 없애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해리를 집 밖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 제작진이 투입됐다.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무서워하지 나가자.
직접 품에 안아 옮기는 것이
자, 오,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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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어, 괜찮아. 어.
목줄로 끄는 것보다 훨씬 안정감을 준다는데 그때 품에서 빠져나와 집으로 도망가려는 해리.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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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어우야, 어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도망가지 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집에서 벗어나니 역시나 무척 불안해 보인다.
자, 자, 자.
해리야 가자. 해리 가자.
억지로 가지 말고 천천히 가자.
예, 해리야 가자.
방향만 잡아주고 스스로 갈 수 있게.
예, 해리야 가자. 가자, 해리야. 어, 가자.
어.
너무 긴장했는지 그만 실례까지 하는 녀석.
괜찮아.
몸을 떨고 있었다.
어, 어, 괜찮아.
한 발, 또 한 발.
한 발. 어, 다 왔다. 어, 다 왔어, 다 왔어.
아이고, 한 발.
사람들도 천천히 그 걸음마를 함께하고
한 발.
또 한.
야, 여기 일, 일 미터가 일 킬로미터 된다, 이거 막. 자, 자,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이불 위에 올라섰다.
아이고, 이뻐라. 거기 앉아. 어, 어, 거기 앉아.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요. 해리 잘했어요.
아유, 해리 잘했어요, 아주. 아이고, 잘했어요, 우리 해리.
지금은 좀 어리둥절한 모습이지만 시작이 반, 이제 세상을 향해 좀 더 마음을 여는 일만 남았다. 서둘러 해리의 집을 보이지 않는 곳으로 치운 제작진. 부디 자신만의 세상에서 빠져나와 씩씩하게 새 삶을 찾아야 할 텐데. 집을 치운 뒤 해리는 어떻게 달라졌을까? 그간 녀석을 안정시키기 위해 늘 아주머니가 곁을 지켰다는데 집에서 나온 뒤 아주머니 옆에서 생활하며 이젠 조금 달라진 모습.
사랑해요. 예, 엄마가 사랑해요. 해리야, 해봐. 해리야, 아이고, 이뻐. 그래도 이렇게 손길이 와서 이제 놀래지 않는다는 것만 해도 많이 이제. 그전에 이렇게 손길이 오면 몸을 움칫움칫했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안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시간만 있으면 와서 같이 여기서 생활을 해야죠. 같이 옆에 와서 앉아있고 같이 해리 친구가 되어줘야죠. 그래가지고 얘를 밝은 애로 만들 거예요.
아주머니를 쳐다보기까지 하는 해리. 이제는 조금 희망이 보이는 것 같다.
이거 좀 먹을까? 예.
육포를 건네보는데
응. 해리야, 이거 좀 먹자. 응.
그런데 해리 받아 먹었다.
어머,
그동안 사람 앞에선 절대 음식을 안 먹던 녀석이 달라졌으니 그저 기특하고 고맙기만 한데
해리 먹네. 해리가 잘 먹네. 어머, 달라고 그 냄새 맡으면서. 아이고, 어머,
심지어 먼저 관심을 보이기까지. 작지만 분명 큰 변화다.
잘 먹네 우리 해리가. 이거 줘? 이거 해리가 먹을 거야?
해리의 마음이 조금씩 열리고 있는 것일까?
어머, 우리 해리 이거 먹을 거야? 응. 어머.